시작할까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날씨가 어때 보여요?
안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좋아
좋아 네, 맞아요.
안 좋아요.
오늘 날씨가 안 좋아 보여요. 바람이 많이 불었어요. 비가도 많이 왔어요. 그래서 진짜 날씨가 안 좋아 보여요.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여러분, 원래 저는 안경은 쓰지 않았어요.
아,
하지만 오늘은 안경은 썼어요. 선생님 얼굴이 어때 보여요?
멋있어요.
똑똑해 보여요.
예뻐요.
네, 감사합니다. 멋있어 보여요. 똑똑해 보여요. 예뻐 보여요. 하지만 선생님 진짜 멋있어요?
음.
똑똑해요? 예뻐요? 몰라요.
음.
진짜 몰라요. 하지만 선, 아, 학생들이 선생님 안경은 쓴 거 보니까 어, 멋있어 보여요.
음.
똑똑해 보여요. 예뻐 보여요.
음.
학생들 직접 봤어요.
음.
그리고 생각 그때 선생님 이렇게 말했어요. 오늘은 우리 아어 보이다 배울 함께 배우겠습니다.
네.
먼저 어, 형용사 아어 보이다는 어떤 대상을 보고 주관적으로 판단한 생각이나 느낌을 이야기할 때 사용한다. 제가 직접 봤어요. 그리고 그렇게 생각해요. 그렇게 느껴요. 그렇게 추측해요. 그럴 때 형용사 아어 보이다 사용해요. 아어 보이다는 어떻게 사용할까요? 모음은 아, 모음은 아오 끝나면 아 보이다. 예를 들어 좋다, 좋아 보이다, 좋아 보여요. 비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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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싸 보이다, 비싸 보여요. 작다, 작아 보이다, 작아 보여요. 한번 따라 해볼까요? 좋다,
좋아 보이다.
좋아
좋아 보여요.
비싸다,
비싸 보이다. 비싸 보여요.
작다.
작아 보이다. 작아 보여요.
네, 나머지 모음은 어 보이다 한 개 사용해요. 예를 들어 멋있다, 멋있어 보이다, 멋있어 보여요. 크다, 으 모음 있어서 좀 조심하세요. 크다, 커 보이다, 커 보여요. 한번 따라 해볼까요? 맛있다,
맛있어 보이다. 맛있어 보여요.
크다.
커 보이다.
커 보여요.
네. 형용사 하다 하면 해 보여요. 예를 들어 피곤하다, 피곤해 보이다, 피곤해 보여요. 깨끗하다, 깨끗해 보이다, 깨끗해 보여요. 한번 읽어보세요. 피곤하다,
피곤해 보이다. 피곤해 보여요.
깨끗하다.
깨끗해 보이다. 깨끗해 보여요.
네, 잘했습니다. 그리고 형용사 아어 보이다는 과거, 현재, 추측할 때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과거는 아어 보였다, 작다, 작아 보, 보였다, 넓다, 넓어 보였다. 현재는 아어 보이다, 작다, 작아 보이다, 넓다, 넓어 보여요. 추측할 때 아어 보일 것이다. 작다, 작아 보일 것이다. 넓다, 넓어 보일 것이다. 한번 읽어볼게요. 작다,
작아 보였다.
넓다.
넓어 보였다.
현재는 작다,
작아 보이다.
넓다.
넓어 보이다.
추측할 때 작다,
작아 보일 것이다.
넓다.
넓어 보일 것이다.
네, 잘했습니다. 그, 이 표현은 형용사만 한 개 사용할 수 있어요. 동사 안 돼요. 그리고 저는 제가 직접 봤어요. 그리고 그리고 그렇게 생각해요. 그렇게 추측해요. 그렇게 느껴요.
음.
하지만 음 그리고 음, 만약에 제가 나는 뭐뭐 아어 보이다 사용하면 안 돼요. 나는 다른 대상으로 직접 봤어요. 그리고 느낌, 추측, 그리고 생각만 사용할 수 있어요.
네.
만약에 예를 들어 저는 피곤해 보여요. 좀 이상해요. 안 돼요.
다른 대상으로 직접 봤어요. 다른 대상, 예를 들어 사람이나 어, 물건 아니면 날씨 직접 봐, 봐, 봤어. 그리고 팔달하고 사용해요. 그리고 어, 아어요 보이다와 웃는 것 같아는 의미가 좀 같지만 사용 방법 좀 달라요. 웃는 것 같아는 우리 직접 보지 못해도 사용할 수 있어요. 하지만 아어보다는 우리 직접 보지 못하면 사용할 수 없어요. 예를 들어 수민 씨가 결석했어요. 아마 아픈 것 같아요. 여기는 수민 씨를 직접 보지 못해도 사용할 수 있어요. 웃는 것 같아요. 하지만 수민 씨가 오늘 결석했어요. 아파 보여요. 직접 봤어요. 아프니까 결석했어요. 지금 아, 형용사 아어 보이다 더 이해할 수 있도록 좀 연습해 볼까요?
네.
선생님은 카드 있어요. 여러분 카드 보고 그리고 형용사 아어 보이다 사용하고 읽어주세요.
네.
예를 들어 비싸다, 비싸 보여요. 힘든다,
힘들어 보여요.
네. 맵다,
매워 보여요.
어, 착하다,
착해 보여요.
예쁘다,
예뻐 보여요.
어, 편하다,
편해 보여요.
춥다,
추워 보여요.
피곤하다,
피곤해 보여요.
많다,
많아 보여요.
좋다,
좋아 보여요.
맛있다,
맛있어 보여요.
똑똑하다.
똑똑해 보여요.
네, 너무 잘했습니다. 지금 한 명씩 좀 연습해 볼게요. 지연 씨, 똑똑해요.
똑똑해 보여요.
네, 네.
작아 보여요.
미령 씨, 잘했습니다.
행복해 보여요.
경숙 씨,
날씬해 보여요.
소영 씨,
비싸 보여요.
나영 씨,
힘들어 보여요.
네. 어, 수영 씨,
매워 보여요.
하나 씨, 네.
착해 보여요.
란희 씨,
예뻐 보여요.
정은 씨.
피곤해 보여요.
와, 너무 잘했습니다. 지금 어, 지금은 그림을 보고 두 명씩 친구와 함께 대화 만들어 주세요. 네, 또 만들어 만들어 주세요. 네. 네, 만들어 주세요. 만들어 주세요. 만들어 주세요. 괜찮아? 어서 그냥 이거 해.
뭐야?
한국 음식은 맛있어 보여요.
그냥 그냥 이거 해. 안 익어요. 그냥.
한국의 떡볶이는 어때 보여요?
매워 보여요.
오늘 날씨가 어때 보여요?
좋았어요.
한국 음식은 어때 보여요?
이 분 동안 함께 연습하세요.
한국 음식은 완전 맛있어요. 삼겹살.
어, 삼겹살은 어때 보여요?
한국 어, 삼겹살은 완전 맛있어 보여요. 안 좋아하는 거 다 좋아.
코리안 그림은 영어로 써왔어요.
아, 그게 좋았어.
음, 한글로 써있으니까.
많이 연습했네요.
예, 많이 했어요.
네.
네. 지금은 두 명씩 두 명씩 그림을 보고 대화를 읽어주세요.
네.
먼저 김지 지연 씨부터 두 명씩 좀 읽어주세요.
마크 씨 얼굴이 피곤해 보여요. 무슨 일 있어요?
어제 숙제하느라 잠을 못 잤거든요.
네, 잘했습니다. 미령 씨와 역, 그, 경숙 씨는
수민 씨, 요즘 요즘 행복해 보이는데 무슨 일 있어요? 며칠 전에 남자친구한테서 프로포즈를 받았대요.
와, 잘했습니다. 그리고 나영 씨와 수연 씨 좀 읽어주세요.
오늘 날씨가 어때 보여요?
오늘은 날씨가 추워 보여요.
잘 연습했습니다. 수영 씨와 하나 씨.
네. 한, 한국 음식은 어때 보여요?
한, 어, 먼저 다시. 한국 음식은 맛있어 보여요.
잘했습니다. 마지막 라니 씨와 그리고 정은 씨.
이 떡볶이 이 떡볶이는
많이 매워 보여요.
많이 매워 보이는데
많이 매워 보이는데 괜찮겠어요?
이젠 매운 음식에 익숙해져서 괜찮아요.
잘했습니다.
중국이니까.
다들 다 그냥 잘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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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형용사 아어 보이다 배웠어요. 어떤 대상을 보고 주관적으로 판단한 생각이나 느낌을 이야기할 때 사용한다. 제가 직접 봤어요.
어,
그리고 그렇게 생각해요. 그렇게 추측해요. 그렇게 느껴요. 그때 사용하세요.
네.
형용사 아어 보이다, 과거, 현재, 추측한 데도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 한번 다시 따라 해주세요. 좋다, 좋아 보이다,
좋아 보여요.
맛있다,
맛있어 보이다, 맛있어 보여요.
피곤하다,
피곤해 보이다, 피곤해 보여요.
깨끗하다.
깨끗해 보이다, 깨끗해 보여요.
오늘은 다 여러분 잘 이해했어요?
네.
네, 그러면 집에 그 오늘도 많이 복습 복습하세요.
네.
다음 시간에 만나요. 감사합니다.
와, 역시 어, 외국인이라서 그런지 아니면 마지막 분이라서 그런지 다 발표 끝나서 맘 편하게 다 대답하시는 거 같아요. 신나게.